베드로후서에서 사도 베드로가 하고 싶은 얘기가 3절부터 나옵니다. 정말 하고 싶은 얘기. 모든 편지나 시편이나 이런 것들은 맨 앞에 무슨 얘기 하느냐가 중요하다 그랬죠. 3절에서 정말로 중요한 얘기를 시작하면서 베드로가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3절에 뭐라고 하냐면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께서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도대체 신기한 게 뭐냐 찾아봤더니 신비한 능력 혹은 신적인 능력이라고 이제 다른 데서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서의 능력, 인간은 가질 수 없는 아주 신비한 능력, 그런 신기한 능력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시고자 했던 게 뭐냐면 경건에 속한 거, 생명에 속한 거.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것을 주려고 하셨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거는 하나님의 귀한 능력으로 우리에게 경건과 생명과 관련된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죠. 언제 잡혀서 죽을 줄 모르는 그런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면서 참 삶의 우여곡절을 참 많이 겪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베드로가 여기까지 온 거죠. 그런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후서는 베드로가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가 다 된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어디 보시냐면 이제 곧 나오겠지만 12절을 한번 보시면 12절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긴다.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에게 이걸 생각나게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14절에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그러니까 장막을 벗을 때가 임박했다는 것을 본인이 안 겁니다. 죽을 때가 다 됐다는 것을 안 겁니다. 이거 디모데 후서랑 똑같은데요. 디모데 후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자기가 죽을 줄을 거의 알고 있었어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하나님 앞에 부어짐이 되었고 내가 믿음을 지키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의의 면류관을 받을 때가 되었다. 이게 디모데 후서의 4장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썼던 마지막 편지고 그것도 로마에서 썼고요. 로마에서 순교하잖아요. 베드로 후서도 누가 쓴 거냐면 베드로가 썼는데 언제 썼는가 하면 장막을 벗기 직전에 쓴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된 줄 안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 베드로 후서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 편지, 베드로의 마지막 편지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내가 죽을 때가 다 된 걸 알아요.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 알았어요. 15절도 보세요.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곧 죽을 줄 아니까 내가 곧 떠나도 너희에게 이거 생각나게 하려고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거다. 베드로는 자기가 죽을 줄을 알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편지를 하는데 지금까지 인생의 우여곡절을 다 겪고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베드로가 결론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신기한 능력으로, 신비한 능력으로, 신적 능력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생명과 관련된 거, 경건과 관련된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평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얼마나 많아요. 그 모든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걸 요약하자면 생명과 관련되고 경건과 관련된 거예요. 저는 마지막 인생 마치고 하나님 앞에 갈 때 저도 장막을 벗을 때가 되면 저는 그 말은 꼭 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 은혜로. 그 2차 대전 당시에 그 유태인이면서 시인이었던 사람이, 그 사람 이름 까먹었네요. 그 양반이 시를 썼는데 그 시에다 이렇게 썼어요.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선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게 그분이 쓴 시예요. 유태인이 쓴 시인데 2차 대전 당시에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을 때 그런 어려움을 당하면서 그 시인이 내가 하나님의 선한 손을 잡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이런 일 저런 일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런 일을 다 겪고 나서 마지막 순간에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내 손을 잡고 오신 거다. 저는 인생의 마지막이 되면 그렇게 얘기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죽을 때가 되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죽을 때가 다 됐는데 평소에 농담을 많이 하던 사람이 죽을 때가 다 됐는데도 농담해요? 그런 사람들은 농담 안 해요. 죽을 때가 다 되면 거짓말을 평생 하던 사람들도 거짓말 안 하고 죽어요. 정말 의미 있는 얘기를 하고 죽거든요. 그런데 사도 베드로가 마지막에 하는 얘기가 뭐냐면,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가 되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으로 신기하든 신비하든 신적이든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주신 거는 뭐냐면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을 주셨다. 이게 만약에 죽을 때가 아니고 평상시 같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 간구할 거라고요. 하나님 이걸 해결해 주세요. 저게 필요해요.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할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순간이 되면은요, 내가 이 땅에서 원했던 것들은 하나도 의미가 없어져요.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돈을 쫓고 살았다고 쳐요. 내가 지금 목숨이 경가돼 숨이 헐떡헐떡거리는데 그때도 돈을 쫓아요? 그때는 뭘 생각해요? 하나님 앞에 갈 생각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의 기도가 그냥 나오지 않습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이런 생각 저런 생각도 많이 하고요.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거 가질까 저거 가질까, 얼마나 더 가질 수 있을까, 별짓을 다 하는데요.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되면은요, 단순해져요. 사람이 아주 단순해져요. 근데 사도 베드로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내가 인생 살아보니 하나님께서 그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두 가지를 주셨는데 생명과 관련된 거, 경건과 관련된 걸 주셨다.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것과는 별로 관련이 없죠. 그러면 저는 이 담임 목사가 되노니까요, 어떻게 하면 성도들에게 좋은 것을 줄까? 어떻게 하면 성도들에게 신앙의 진수를 이야기할 수 있을까? 참 신앙을 어떻게 하면 이야기하고 참된 신앙의 길을 가게 할까?
그리고 또 성도들이 교회 와서 불편함이 없이 은혜 가운데 잘 지낼 수 있을까? 공동체 생활을 하는데 혹시라도 한 명이라도 상처받고 어려워지면 안 되니까 그러지 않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저의 경험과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서 그걸 가지고서 목회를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50주년이 되니까 50주년에는 성년과 같이 해외 선교를 해야 되겠다. 우리 교회의 교회 학교는 이러니까 어떻게 하면 갈까? 그런 생각. 이웃에게는 어떻게 봉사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해요. 우리 성도들도 다 할 겁니다. 그러나 담임 목사님 저만큼은 아닐 거예요. 진짜 그거 가지고서 많이 기도하고 많이 노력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성도를 다 만족시키느냐? 제가 어떻게 성도들을 다 만족시켜요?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거예요. 1800년대에 영국에서 일어났던 공리주의라는 게 있습니다. 영국 사람들은 이제 경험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세요. 경험주의. 그래서 영국 이제 철학사를 보면 영국은 경험주의로 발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프랑스는, 독일은 합리주의, 이런 식으로 발달하고요. 뭐 이래요. 공리주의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벤담이라고 하는 분이 1730년 정도, 1700년대 중반에 태어나서 1832년인가 죽고요. 벤담을 넘어서서 이제 J.S. 밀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공리주의가 뭐냐면 이 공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 누리는 게 공이잖아요. 공동할 때 그 공이고, 리라고 하는 것은 함께 이익을 보는 거예요. 똑같이 무슨 일을 했을 때 너도 이익, 나도 이익, 너도 행복, 나도 행복. 그래서 함께 이익을 갖고 함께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래서 공리주의의 가장 큰 화두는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들도 알았어요. 인생을 살면서 철학자들이 알았어요. 사람들 모두가 모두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도 안 되는 걸 알았어요. 여러분, 어떻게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이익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하고 모든 사람의 모든 이익이라고 한 적이 없어요. 공리주의는 최대 다수가 최대 행복을 누리는 게 공리주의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공리주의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영국에서는요, 철학이 그렇게 발달했기 때문에 어떻게 발달을 하냐면, 무슨 이제 의회에서 법을 하나 만들 때, 우리도 이제 다 똑같은데 법을 만들 때 영국 국민을 다 만족시키는 법을 만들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들이 최대 다수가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법을 만든 거예요. 그게 공리주의의 특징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리주의를 몰라도 우리가 다 알아요. 국회에서 법을 만들 때 모든 사람이 행복합니까? 안 됩니다. 자기의 정당의 이익을 대변하고요, 소수의 의견을 대변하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조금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대변하기도 하고 그러는 거지. 여러분은 국회에서 만드는 법이 다 마음에 듭니까? 정치인들이 다 마음에 듭니까? 안 되는 겁니다. 인간 사회에서는요, 모든 사람이 다 모두 행복한 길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담임 목사로 이렇게 있어 보면서요, 교회를 목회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가장 큰 거는요, 성도들 모두를 만족시키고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불가능한 겁니다. 다른 교회를 가서 보십시오. 어느 교회를 가서 보십시오. 그게 가능한지. 불가능해요. 그런데 베드로가 자기 인생을 쭉 하면서 죽을 고비 넘기고 먹을 거 제대로 못 먹고 도망다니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신 것이 이렇게도 이끌고 저렇게도 이끌었고 저렇게도 이끌고 막 그랬는데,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은 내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생명과 관련된 길로, 경건과 관련된 길로 인도하시더라. 뭘 많이 줬다, 뭘 다 하게 했다, 그런 게 아니고요. 생명과 경건에 이르는 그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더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많이 주는 길로 인도하시는 게 아니고요. 일이 엄청 잘 풀리는 길로 인도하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경건하게 살도록 인도하시는 거예요. 경건하게. 말씀대로. 그래서 베드로도 그렇고 히브리서도 그렇고요, 야고보서도 그렇고 계속 나오잖아요. 우리가 가는 길이 고난의 길이에요. 예수 믿는 게 고난의 길이에요. 근데 고난의 길인데 그 고난의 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고난의 길이라 그러면 그게 복된 길이더라. 이미 사도들이 얘기 다 했어요. 이미 사도들은요, 뭐 많이 가지는 길을 얘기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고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고난의 길을 가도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 은혜의 길을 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큰 복이다.
얘기했어요. 베드로 똑같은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길이 뭐냐? 경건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더라. 자, 3절 다시 볼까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이렇게 설교를 듣고 나면 그 다음에 글자가 이렇게 딱 도드라져 보이고 잘 느껴질 거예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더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더라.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안 불러요. 다른 사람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 길을 인도하실 걸 알아요. 예수님도 그 길을 가셨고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요. 그러니까 그 길을 우리는 알아요. 그냥 알아요. 하나님의 영광과 덕으로서 이미 우리를 부르신 이를, 그 분을 우리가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그러니까 경건의 길, 생명의 길을 우리 길로 인도하실 때, 하나님, 나는 좀 이걸 많이 갖고 싶은데 왜 이런 건 안 주고 왜 이렇게 가라 그래요? 왜 나는 맨날 도망 다녀야 돼요? 사도 베드로처럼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사도 베드로 그런 얘기 안 했거든요. 왜 도망 다니게 돼요? 그런 소리 안 했거든요. 끝까지 생명의 길을 갔죠. 경건의 길을 갔죠. 왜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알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예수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요, 점점 점점 직분을 가지면 가질수록, 신앙 연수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 낮아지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은 대접받는 게 아니고요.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오히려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예수님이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얘기했어요. 섬김 받는 게 예수 믿는 게 아니라요. 예수 믿는 거는 섬기는 것이 예수 믿는 거라는 것을 이미 얘기를 했어요. 우리 다 알아요. 그 길이에요, 우리가 가는 길이. 예수 믿는다는 길이. 하나님을 알면, 신앙을 알면, 그래서 신앙 연수가 깊어지고 직분을 가지면, 어떤 경우는요, 내가 직분 투표에서 떨어졌다고 생병이 나고 그냥 교회 옮기고 시험 들고, 아유, 웃기는 거예요. 여러분, 직분 갖는 거는요, 진짜 명예입니다. 어떤 명예요? 섬김의 길을 가는 명예예요. 예수님처럼 사는 명예예요. 목소리 크게 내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명예의 길을 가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낮아짐의 길을 가는 명예라고요.
대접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대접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하나님을 알면 아니까 베드로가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좀 여기 좀 안 도망 다니게 해주면 안 돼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맨날 도망 다녀야 돼요? 왜 나는 맨날 죽음 앞에만 있어야 돼요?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니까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과 덕으로서 나를 부르신 이를 알기 때문에 영광, 경건과 생명의 길을 말씀하실 때 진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인도하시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예수를 알면 알수록 우리는 예수 믿는 것이 단순해지고 낮아지고 섬기고 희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 모시고 갈 때 제가 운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거의 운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경우에 목사님이 왜 운전하시냐고 그래요. 장로님들도 제가 같이 어딜 가면 제가 운전하니까요. 목사님이 왜 운전하시냐고 그러면서 운전하시려고 그래요. 그분들이 저보다 연세가 더 많아요, 장로님들이. 저는 제 인생의 스승, 목회의 스승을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라는 목사님한테 배웠다 그랬잖아요. 그 책을 통해서 그분이 책에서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목사가 대접받은 자리에 가는 게 아니라 목사가 섬기는 자리에 내려가야 된다고 제가 대학교 1학년 때부터 그 책을 통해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제가 운전해야 되고 제가 뭔가를 들어야 되고 제가 먼저 해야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이렇게 살았어요. 인생을 돌이켜보니까 하나님의 신기한 능력으로 우리를 경건과 생명에 이르도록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시더라. 4절 볼까요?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자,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이제 나중에 다 나오니까요. 그거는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이제 부르심이에요. 구원하심이거든요. 부르심과 구원하심이 이제 큰 약속인데, 구원이죠, 구원. 보배롭고 지극히 큰 구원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구원의 약속으로 말미암아서 너희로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러분, 여기 재밌는 얘기 하잖아요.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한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정욕이 있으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정욕 가운데 욕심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의 것을 자꾸만 취하려고 하는 거예요. 정욕으로 자꾸만 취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관심 없는 거를 이 땅 사니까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자꾸. 이 땅 사니까. 자, 여기서 앞부분 한번 가봐요. 베드로 전서 앞에 야고보서 3장. 옛날에 설교를 다 했는데 얼마 전에 한 달여 전에 설교했는데 야고보서 3장 베드로전서 바로 앞에 제가 가진 성경으로 374페이지. 야고보서 3장에 보면 14절부터 보면 두 개의 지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두 개의 지혜. 두 개의 지혜가 있는데, 자, 14절부터 15절, 16절까지의 지혜와 17절, 18절의 지혜가 달라요. 자, 14절부터 나오는 지혜가 뭐냐면, 그러나 너희 마음의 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시기와 다툼과 거짓말. 15절, 이러한 지혜는 뭐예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하나님 거 아니란 얘기예요. 어디서부터 나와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라. 그 하나님 것도 아닌데 우리가 그걸 가지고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거짓말하고 뭘 얻겠다고 그 짓을 하고 있어요. 아무 의미 없는 거를 가지고서 그렇게 해요. 자, 16절도 봐요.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이게 땅으로부터 나는 지혜, 정욕으로부터 나는 지혜, 귀신의 지혜. 정욕 나오잖아요. 정욕. 정욕이 있으니까 뭔가를 가지려고 거짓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자꾸만 이 땅의 것을 가지려고 그런단 말이죠. 17절 보세요. 그런데 반대 것이 있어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자, 위로부터 난 거는 누구로부터 와요? 하나님으로부터 오잖아요. 자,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는 이런 것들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우리가 이 땅 살면서 두 개의 지혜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땅 위의 것, 정욕의 것, 귀신의 것이 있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가 있는데, 땅 위의 것을 가지면 시기와 다툼과 거짓말과 온갖 악독과 거짓말과 그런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하늘로부터 오는 거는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고 긍휼하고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고 의의 열매를 맺는 거. 자, 본문으로 돌아와서 4절 중반절에 보면 너희가 정욕 때문에, 여러분 정욕의 것, 그건 이 땅의 거예요. 이 땅의 거. 정욕 때문에 이 땅의 거니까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자꾸 구하고 사는 거예요. 우리가 자, 또 한번 생각해 볼까요? 몇 번 말씀드렸고, 이제 이렇게 설교하시는 분이 제가 못 들어봤어요. 제가 누구 책을 읽어본 적도 없고 뭐 한 번도 본 적도 없는데 어느 날부턴가 제가 생각나서 이제 설교 때 계속 말씀드리지만, 천국에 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가져가는 게 하나도 없다 그랬잖아요. 왜요? 왜요? 거기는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건 누가 얘기해 준 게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계속 묵상하다 보니까 생각이 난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거 다 놓고 가야 되잖아요. 왜요? 천국에서는 필요가 없으니까요. 하나님 앞에 가서 돈 꺼내가지고서 물건 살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내가 집 사놓은 거 집 가지고 가서 거기서 산다 그럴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내가 지금까지 사놓은 거 다 가져갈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필요가 없어요. 천국에서는 다 필요가 없어요. 싹 다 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 싹 다. 그런데 정욕이 있는 이 땅 사는 동안에는 세상에서 썩어질 것들만 구하는 거예요. 썩어질 거죠. 썩어질 거. 그런데 우리가 구원의 약속을 딱 가지면, 그걸 바라보면 경건에 이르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생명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셨으므로 그걸 가지면 이 땅에서 썩어질 것을 구하는 게 아니더라. 그걸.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그거를 피하여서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썩어질 것 가지고 살도록 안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더라. 자, 이 편지 언제 썼다고요? 장막 벗기 직전에. 12절부터 나온다 그랬잖아요. 내가 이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가 다 됐다. 내가 임박했다. 나 죽은 다음에라도 생각나게 하려고 한다. 마지막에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은 신령한 은혜의 삶을 주신다. 경건의 길을 가게 하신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남은 성도들에게 얘기해 주는 거죠. 우리가 베드로의 이야기를 또 들으면서 이 땅 살면서 크리스찬으로 살면서 참된 하나님으로부터는 그 지혜, 경건과 생명에 속한 길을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신령한 성품에 참여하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귀한 말씀을 통하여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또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육신의 장막을 다 벗을 때가 되어서 마지막으로 인생을 정리하면서 하는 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기한 능력으로, 신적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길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신다. 우리를 신령한 성품에 참여하게 하신다. 이야기한 것처럼 이 땅에 썩어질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늘을 구하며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생명의 길, 경건의 길, 신령한 성품의 길을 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